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시험을 통한 회복과 변화와 변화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시험은 날마다 우리의 삶에 유혹과 함께 찾아옵니다. 어, 하지만 시험과 유혹이 확연히 다른 것은 어, 유혹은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지만 시험은 사람을 성장시키기 위함이라는 것을 통해 근본적으로 그 목적이 시험과 유혹은 다릅니다. 어, 학교에서 학생들이 시험을 보는 이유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그 시험을 통해서 자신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생각하고 깨닫고, 만약에 부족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보완하고 고치고, 어쩌면 실력이 있다면 더 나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그 변화, 성숙과 성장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시험을 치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창세기 사십사 장의 이야기, 오늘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읽었지만 오늘 창세기 사십사 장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그 형제들을 시험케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시험은 단순히 그 형제들에게 요셉에 대한 복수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것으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형들에게 시험하십니다. 만약 요셉이 형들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시험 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바로 용서해 주었다면 어쩌면 형들의 변화, 그 회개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 시험을 통해서 형들 안에 있는 근본적인 변화의 모습, 즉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가져야 할 회개의 모습과 그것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열두 지파로서의 하나님의 역사의 주역으로 사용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변화와 은혜를 오늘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그 시험을 통해서 계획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창세기 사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특별히 그 형들을 그 시험하는 그 모습 속에서 유다의 변화된 모습을 발견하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시험을 이기는 힘, 그리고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를 이끄시고 그 회복의 자리로 변화시키는가를 몇 가지로 생각해보고 말씀을 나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 이제 본문의 이야기를 하면 요셉은 이제 형들을 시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은잔의 시험과 그리고 베냐민을 남겨두게 하는 시험입니다. 사실 이야기 전반에 베냐민이 애굽으로 오는 것이 참 어려웠지 않습니까? 아버지 야곱은 옛 기억, 요셉을 잃어버렸던 그 기억 때문에 결코 형들의 그 청원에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애굽을 정탐하는 그 정탐꾼이 아닌다는 것을, 또한 흉년에 양식을 얻기 위해서 온 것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요셉에게 오늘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아버지를 설득한 끝에 겨우 베냐민을 데리고 요셉에게로 오게 되었던 이야기부터 오늘 시작됩니다. 그렇게 오해를 풀기 위해서 이제 식량을 받아 고향으로 가게 되는데 요셉은 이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따라 시험이 시작되게 됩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가 읽어보지 않았지만 이렇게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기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청년은 누구입니까? 바로 어렵게 데리고 온 베냐민이었습니다. 오늘 요셉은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종들을 시켜서 양식뿐만 아니라 요셉의 그 귀한 은잔을 은밀하게 베냐민의 자루에 숨기게 합니다. 사실 형들이 앞선 이야기 속에서 똑같은 일들을 한번 겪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자신들의 짐을 풀어서 한번 점검해 볼 만도 한데 그들은 그렇지 않고 결국 그 양식을 받아서 자신의 고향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그때 요셉은 종들을 시켜서 그들의 짐을 조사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 절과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가서, 가서 그대로 말하니 라고 합니다. 요셉은 명령대로 합니다. 요셉은 이제 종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의 악행을 고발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종들은 형들을 따라가서 오늘 그들에게 오늘 그들을 책망하게 시작합니다. 아니, 내 주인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고 두 번씩이나 기회를 주었는데 우리 주인의 은잔을 훔쳐갑니까? 우리가 모를 줄 압니까? 어떻게 주인의 선하심을 악으로 갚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오늘 요셉이 시킨 그대로 종들은 따라합니다. 이 말을 들은 형들은 얼마나 당혹스럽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자신만만하게 결코 결탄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자신들의 옳음을 요셉의 종들에게 항변합니다. 오늘 칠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이 되리라. 아멘.
오늘 형들은 너무나 자신만만했습니다. 한번 겪었지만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다라고 장담하면서 자신들은 단호하게 누구에게든지 은잔이 발견되거든 그는 죽고 나머지는 다 종이 될 것이다 라고 당당하게 그 종들에게 오늘 고백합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 형들의 말대로 종들은 그들의 짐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 조사하게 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요셉의 종들을 통해서 그들은 어떻게 주인의 선을 악으로 갚느냐라는 그 말에 자신들은 단호하게 우리는 거짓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자신들의 짐을 조사를 맡깁니다. 처음에는 안도했을 것입니다. 큰 형부터 하나씩 하나씩 풀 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을 때 그거 봐라, 우리가 훔치지 않았지 않느냐. 그런데 오늘 말씀의 마지막 베냐민의 자루를 열 때 그들은 큰 충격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은잔이 들어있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베냐민이야, 이게 무슨 일이냐 하면서 그들은 옷을 찢고 짐을 나귀에 싣어 다시 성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등장하는 오늘 유다의 모습을 이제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가장 큰 변화의 주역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유다의 모습을 살펴봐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유다는 어떻습니까? 오늘 자신들의 오늘 옳음을 오늘 증명하기 위해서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려와 그것을 적극적으로 말했던 사람이 바로 베냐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모든 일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오늘 요셉 앞에서 이 모든 일에 책임을 가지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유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특별히 열두 명의 그 이스라엘의 오늘 형제들 가운데 사실 혈육 중에 장자인 시므온을 대신하여 오늘 유다가 장자의 축복을 받았던 그 상황이 오늘 이 상황 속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즉 유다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오늘 책임을 지고 오늘 이 상황을 해결해 나갑니다. 단순히 자신의 정직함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는 본진적인 회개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사실 요셉이 팔려갔던 것은 형들 모두가 행한 것이지만 여기 유다는 그 모든 일에 책임을 지고 오늘 요셉을 향하여 말하게 됩니다. 특별히 유다는 두 가지 차원에서 오늘 회개를 합니다. 첫 번째는 근본적인 문제, 형제들의 잘못, 즉 숨겨진 요셉을 오늘 팔았던 그 근본적인 회개와, 두 번째는 지금 이 상황에서 형제들의 죄를 자신이 짊어지고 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주신 시험의 그 목적을 이제 분명하게 드러내면서 유다가 처한 시험 속에서 유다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 드러나게 합니다.
사실 요셉의 그 입장에서 그냥 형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러나 그랬다면 요셉의 의로움과 성공한 모습만이 드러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을 통해서 오늘 형제들을, 특별히 유다를 시험한 것은 오늘 그들의 악했던 모습들을 통해서 이제는 회복되어지는 과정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오늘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그 지파대 그 형제들에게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즉 시험의 목적은 오늘 요셉의 의로움과 성공을 드러내는 것도 아닌 형들에 대한 복수를 하는 것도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택하신 자의 삶의 모습, 그 변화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요셉이 오늘 그 어려움을 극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기도 했지만 야곱의 열두 아들들도 역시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나타내는 사람들이기에 하나님은 그 열두 아들 가운데 오늘 열한 명까지도 하나님은 변화시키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가운데 유다는 이 모든 상황을 자신이 책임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합니다. 그는 없어진 그 은잔이 형제들에게 발견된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죄악들이 오늘 드러난 것이다 라고 십육 절에 말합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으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유다는 이 상황 속에서 오늘 핵심은 무엇입니까? 변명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은잔이 발견되었던 그 베냐민에게 또한 책임을 돌려 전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저 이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여 그들의 정직함을 드러낼 수는 없으나 하나님께서 죄를 드러내셨으니 오늘 이것이 우리의 잘못이다라고 오늘 그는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죄, 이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은잔에 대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억울한 상황에 포기한 듯 받아들이는 죄의 고백이라고 하지만 옛 기억을 떠올렸던 것입니다. 즉 예전에 요셉을 팔아버렸던 그 죄악에 대한 고백을 오늘 자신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죄에 대한 징벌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으니 거기에 따른 책임을 자신이 지겠다라고 오늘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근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바로 유다의 이런 모습입니다. 특별히 이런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어려움, 시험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음을 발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 속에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택하신 야곱의 아들들일지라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죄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내 삶의 시험, 어쩌면 억울한 일, 훔치지도 않은 은잔이 내 삶에 드러나는 일들, 어쩌면 왜 갑자기 지금 그때의 잘못이 지금 떠오르는 것일까? 만약 우리에게 이런 일이 생긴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시험 그리고 회개라는 단어 속에서 우리는 생각할 때에 시험을 받으면 다 내 잘못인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변할 수 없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저 나의 의로움 때문에 받는 시험이라고 말하기에는 우리의 연약함과 제약이 많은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죄에 물든 인생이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근본 악한, 제약된 연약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해 그 근본 제약을 드러내시는 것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제약이 관영하여 나타나는 그 삶의 시험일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삶의 변화와 성숙, 그 회복에 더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내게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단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삶에 나타나는 문제와 어려움과 이 시험들, 우리의 근본 죄로부터 드러나지만 이것이 드러나는 이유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더 성숙한 변화된 사람으로서의 하나님의 기회를 주시는 그 성장의 통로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 속에서 우리는 삶을 회복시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회복시켜 나가야 합니까? 오늘 유다의 모습처럼 내 삶에 어쩌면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 제약들이 드러날 때 우리는 유다처럼 변명하지 않고 책임지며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의 삶의 진짜 제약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 억울한 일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먼저 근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범죄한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오늘 유다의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근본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처지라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오늘 모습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유다의 회개의 모습은 이제 수평적인 차원에서의 회개, 즉 형제 간의 관계를 통한 회개의 회복입니다. 지금 형제들은 호언장담했습니다. 은잔이 없을 것이라고, 만약 있으면 우리 모두가 종이 되어 발견된 자는 죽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에 그것을 발견되어서 유다는 자신이 책임지고 이제 나아갑니다. 그러나 요셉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한 번 더 유다 그리고 그 형제들을 시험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요셉은 형제가 다 남을 필요가 없고 은잔을 숨긴 자만 노예로 삼겠다라면서 십일 절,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큰일이지 않습니까? 베냐민을 아버지에게 어떻게 데리고 왔는데 오늘 베냐민만 남겨놓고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려 하니 오늘 유다는 자신의 책임을 가지고 이제는 요셉에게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베냐민만 남길 수 없는 이유를 요셉에게 울며 조목조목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의 변론에는 굉장히 큰 힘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말에는 변명이 없고 거짓이 없는 회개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험 앞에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바로 회개는 우리의 삶의 변명이 아닌 거짓 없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시험 앞에 변명하고 거짓말하고 핑계대면 당장은 모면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후폭풍은 감당할 수 없는 것이며 진정한 우리의 삶의 평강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험 속에서 회개하길 원하시지만 그 회개를 통해 우리의 의로움과 핑계를 드러낼 도구가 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유다는 도망칠 길을 찾지 않습니다. 죽을 각오로 말하니 그 일에 그 말에 힘이 있던 것입니다. 내가 책임지고 희생하겠다 마음먹으니 그 말에 진실함이 실려 나타납니다. 진실함이, 정직함이, 변명 없음이 요셉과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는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직함 그 고백 자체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회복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어떤 잘못, 그 시험이 드러날 때 우리는 어떤 태도로 나아갑니까? 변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변명은 창세기 초에 아주 역사가 깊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부를 때 누가 너의 수치를 알게 하였느냐라고 말하니 또한 당신이 주신 여자가 라고 말하고 여자는 또한 뱀이라고 말하면서 결국 그들의 관계마저도 오늘 변명 앞에 오늘 그들은 깨어지고 말았던 겁니다.
그러나 오늘 유다는 어떻습니까? 오늘 영적 장자의 모습을 통해서 그는 모든 것들을 책임지고 변명하지 않고 정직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어보진 않지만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에 유다는 다시 한 번 더 요셉이 베냐민을 데려오려 한 그 과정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베냐민을 데려오는 것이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으며 아버지가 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을 설득하여 데려오는 그 베냐민은 보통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항변하면서 오늘 그는 진짜 진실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에게 사랑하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잃어버렸고 하나는 남은 아들 베냐민이니 아버지께서 이 아이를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니 어찌 내가 자신의 담보로 생명을 담보로 데려왔으니 내가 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그를 데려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대신 그를 돌려보내고 내가 붙잡히게 되겠습니다 라고 오늘 본문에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 말씀에 고백하지 않습니까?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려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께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창세기 사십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무려 십칠 절 이상 유다의 고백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왜 유다의 고백이 이렇게 길게 나열되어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유다의 변화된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유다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시험의 의미와 목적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시험은 나의 변화를 보여주는 기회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원래 약하고 악할 뿐 아니라 죄 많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나님은 두시지 않으시기에 우리의 추한 것을 시험을 통해서 드러내시고 그 시험을 통해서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것을 오늘 유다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궁금증이 하나 생길 때 그 시험이 언제 끝나겠습니까? 모두 다 아시지만 사실 미디안 상인에게 오늘 요셉을 팔았던 사람이 사실 유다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이렇게 유다는 말합니다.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라고 말하면서 결국 그를 팔아버립니다.
하지만 그렇게 범죄하였던 그 입술에서 이제는 어떤 고백이 나옵니까? 내가 베냐민 대신 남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 내가 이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생으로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가 멋진 모습으로 변화된 것, 이것을 통해서 그는 시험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 과정 회개의 변화를 느낀 요셉은 어떻습니까? 유다의 그 진실된 고백에 감정이 주체하지 못하여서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 말씀에 요셉이 시종들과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 물러가라 하고 그 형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들이 없더라. 그리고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그가 고백합니다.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뭐라고 고백합니까? 결국 이 시험의 끝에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었던 겁니다. 결국 유다의 죄, 어쩌면 공동체의 죄로 시작된 시험이었지만 그들은 넘어지었지만 그러나 그 기회 속에서, 시험 속에서 자신의 죄악이 드러났을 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회개하여 결국 이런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시험을 주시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이며 나 자신의 삶의 변화를 위해서이며 어쩌면 공동체와 가정 속의 회복을 통해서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봐라, 너희는 죄로 물든 인생으로 늘 시험 앞에 변명하고 핑계하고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다. 오히려 시험 앞에 변화되고 성숙되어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드러내는 아름다운 인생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시험을 통해서 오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시험이 찾아오는 것은 그런 인생으로 변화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시험이 질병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겁니다. 시험이 관계의 파괴로, 어쩌면 가족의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여러 가지 각도로 우리의 삶에 시험이 찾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진짜 감추고 싶은 그런 치부마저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때 우리 삶에 나타나는 그 시험들과 어려움들을 능히 극복해낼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으면 하나님의 시험에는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유다의 모습처럼 처음에는 범죄함으로 시작하였으나 결국 그 인생의 참된 회개와 회복의 고백을 통해서 그는 그의 삶이 변화되고 또한 공동체 속에 변화되며 그가 오늘 육적인 장자는 시므온이었으나 오늘 유다가 영적 장자로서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오늘 이끌어 나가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시험이 두렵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 시험을 통과하면 그만큼 멋진 게 없는 것이 바로 시험입니다. 혹여나 우리의 삶에 시험이 찾아왔습니까? 그러나 그 시험 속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어쩌면 내 치부가 드러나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직함으로 하나님 앞에 내 죄악을, 내 삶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변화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진정 하나님의 기쁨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